어디로 넘어갈 거예요? 아, 홍동면 넘어갈게요. 홍동면. 어, 아직 준비 안 됐어요? 아, 참 초대 가수죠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오늘 그 홍성 출신 중에서 트롯 신동이 떴습니다. 어, 여러분들 뭐 아심도 아실 테고 처음 보는 분들 계실 거예요. 어, 운하면에서 열심히 또 초등학교를 다니고, 어, 지금 초등학교인가 중학교인가. 자, 아무튼 박, 아유, 혜선, 혜빈, 우리 박혜빈님 나옵니다. 자, 올라오세요. 박예빈인가 혜빈인가? 예빈, 야, 박예빈. 무대복도 입고, 어, 머리 띠도 하고. <laughs> 자, 우리 예빈 양 인사 한번 해봐요.
안녕하세요. 서해삼육중학교 일 학년 박예빈입니다.
이야, 제가 알 때 초등학생이었는데 벌써 일 학년 됐어요. 그죠? 키도 요만했는데 벌써 저보다 더 큰 것 같아요. 자, 오늘 준비한 노래가 뭐예요?
그 강을 건너지 마오랑 양산에서 맺은 첫사랑입니다.
이야, 어려운 노래네요. 자, 박수를 한번 청해 들어볼까요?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.
가지마오 가지를 마오 그 강을 건너지 마오 가려거든 가시려거든 이 언약 가져가시오. 검은 머리 팥불이 되는 날까지 지켜준다고 내 손 잡고 눈물로 맺은 언약을 잊지 마시오. 강물에 떠내려가는 마지막 꽃잎일세라 이 손을 놓지 못하고 님이여 움켜쥐시오. 가지마오 가지를 마오 그 강을 건너지 마오 가려거든 가시려거든 이 언약 가져가시오. 강물에 떠내려가는 마지막 꽃잎일세라. 이 손을 놓지 못하오. 님이여 움켜쥐시오. 가지 마오 가지를 마오 그 강을 건너지 마오 가려거든 가시려거든 이 언약 가져가시오. 이 언약 가져가시오.
아, 너무 잘하지요? 아유, 예빈 양, 아, 삼육 중학교예요?
네.
어, 광천에 있죠?
네.
네, 아유, 오늘 누구랑 왔어요, 여기?
저 아빠랑 동생이랑.
아빠랑 동생. 동생도 노래 잘하죠?
아니요?
<laughs> 남동생 있는데 우리 예민 양이 조금 잘하고 남동생이 조금 못해, 그죠?
네.
아, <laughs> 당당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어, 어, 우리 그 예빈 양은 가족이 전부 다 아빠도 노래 잘하고요. 동생도 노래 잘하는데 그 중에서 예빈 양이 최고 잘하는 것 같아.
네.
네. 어, 앞으로 훌륭한 가수가 되겠어요?
네.
아, 정말요?
네.
네. 그럼 미스트롯도 나와야 되는데. 계획 있어요?
떨어졌어요.
떨어졌어요, 이번에?
예.
아, <laughs> 아쉽다.
동생이 나갈 것 같아요.
아, 동생이 나갈 것 같아요?
예.
남자로?
예.
아, 미스터 트롯에?
예.
어우, 동생은 어디 있어요? 동생. 어, 동, 안 보여.
안 보여요.
어, 누나한테 눌렸어요. <laughs> 자, 두 번째 노래 청해 듣고요. 앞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박수 주면서 두 번째 노래 듣겠습니다.
낙동강 둘레길 따라 봄은 찾아왔는데 그 옛날 신라의 달빛이 통도사에 잠이 들고 꽃살 물결 사이 동백화야 가슴 설레던 첫사랑 내님은 오시려나. 천성산 철쭉꽃이 지기 전에 지기 전에 우리 만나요. 아, 아, 나를 두고 가신 님 못 잊어. 양산에서 맺은 첫사랑. 오늘 즐거운 시간 되세요. 뻐꾸기 서럽게 울어 울어 봄을 보내면 철쭉꽃 꽃이 되어 꽃이 되어 내 가슴에 내린다. 꽃바람 타고 오시나 따라오시나 낙동강 하늘가에 노을도 반갑구나. 천성산 철쭉꽃이 지기 전에 지기 전에 돌아와줘요. 아, 아, 나를 두고 가신 님 못 잊어. 양산에서 맺은 첫사랑.
양산에서 맺은 첫사랑.
네, 수고했어요, 예빈 양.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. 네, 아유.